연민에 부치는 시. 제인 오스틴. 사색에 빠질 때면 나는 즐거이 명예의 길을 지나 도금양 숲까지 걷네. 사랑에 낙담한 누군가 위로 달빛이 헬쑥하게 비추고 산들대는 산사나무 숲에선 필로멜라가 달콤하고 우울하게 노래하고 개똥 직박이는 비둘기와 이야기를 나누네. 잔잔한 시냇물은 기분 좋은 소리로 큰 길을 따라 졸졸 흐르고 달은 구름 뒤에서 모습을 드러내더니 도금양 숲 위로 흘낏 눈길을 던지네. 아, 그리곤 웅대한 장관이 펼쳐지지. 오두막, 시골집, 동굴, 기묘한 예배당. 게다가 다 쓰러져가는 거대한 사원까지 늙은 소나무에 가려진 뒷모습을 드러내는데 썩 눈에 띄진 않아 곁눈으로 슬쩍 보네. 추선진. 이 녹음은 공유 저작물입니다.
제인 오스틴과 십구 세기 여성 시집 찬란한 숲을 그대와, 봄날에 출판사입니다.